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오늘은 자, 앞으로 자동차도 사양산업이다. 벌써 자율차 자율차 이야기 많이 하고 있지만 자율차가 나오는 그 순간 거의 비슷하게 에어택시, 드론택시, 비행차, 그죠? <laughs> 비행하는 자동차 이런 것들이 공중을 날아다닙니다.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그죠? 어, 브이티오엘이라고 브이톨이라고 합니다. 어, VTOL 항공기로 마하 영 점 팔을, 그죠? 날아다니는 이런, 어, 것들이 많이 나와서 이천여 개의 회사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미 제품을 승인받아 가지고 날아다닐 수 있는 회사도 한 열 개 정도가 되고요. 올해부터 굉장히 많은, 어, 것들이 승인을 받습니다. 날개 없는 다이슨의 선풍기처럼 제톱테라라고 합니다. 제톱테라 항공기 추진 시스템을, 그죠? 여러분들은 보게 됩니다. 유체 추진 시스템 작동 방식, 작동 방식은 날아다니는, 어, 저기니까, 어, 제톱테라라는, 어, 현재 전기 압축기에서 어, 배터리 밀도도 강하고 압축 공기가 이제 쏘기 빈 추진 장치 내부 표면 전체에 있는 작은 이런 방향성 슬릿을 통과해 가지고 날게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유체 추진 시스템, 어, 압축 공기를 공급받아야 하고 컴프레서 펌프를 구동해서 연소 터빈 엔진에서, 그죠, 날 수 있게, 어, 이미 만들어 놨어요. 저압 와류와 가속된 공기 뒤쪽으로 뭐 이렇게 빠져나간다. 혜택, 무엇보다 효율성이 중요하다라고 해요. 잽테라는, 제톱테라는 소형 터보 제트보다 십 퍼센트 더 많은 추진력을 얻고요. 연료는, 연료는 오십 퍼센트 적게 사용하고요. 터보팬이나 터보 프롭터, 프롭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더 가볍고 기계가 훨씬 덜 복잡하다. 항공 분야에서 분명한 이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VTOL 항공기를 전환할 때 유체 추진 시스템은 틸팅 프로펠러, 약간 나를 때 약간, 그죠, 이렇게, 어, 그 틸팅 한다 그래요. 이렇게, 음, 좌우로 날개를, 그죠, 틸팅, 어, 해서 훨씬 가볍고 덜 복잡하면서 대형 자이로스코프를 기울이려고 하지 않고 수직상승 수직하강합니다. 브이톨이라는 것은 Vertical Take Off and Landing 이 뜻이에요. 이걸 약자로 그렇게 해서 수직상승 수직하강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 없을까요? 앞으로 공항, 공항은 사양산업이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여기 뭐 이쁜 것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프로펠러보다 훨씬 더 조용하죠. 이거는 에어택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톱테라는 노이즈 시그너처를 사용하여서 아주 조용하다라는 거고, 어, 헬리콥터는 정말 더더더더 소리 나고 바람 나고 <laughs> 소음과 진동 이런 것들이 크게 줄었다. 거의 없다. 지상 승무, 승무원이나 보행자 근처에서 회전할 때 프로펠러가 있을 때는 위험하죠. 그죠? 위험한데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다. 어, 그리고 날개가 날아가는 짧은 이륙, 착륙, 이착륙 설계에서 날개 표면 전체에 공기를 고르게 밀어내서 납작한 유체 추진 장치를 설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테스트 결과 좋은 점수를 받았고, 어, 고속 VTOL, 브이티오엘이다, 항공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최근 계약을 해가지고 어, 시험장치 설계, 구축 이런 게 전부 다 이런 것이 어, 허용이 되었습니다. 제톱테라는 항공우주의 헤비급 어, 노스, 노스트롭 예, 예, 자회사, 예, 항공우주 설계 재료 전문업체인 스케일드 컴포짓라는 회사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아, 화재도 어, 컨트롤하면서 아주 양력 계수가 어, 적절하고 어, 프로펠러, 그죠? 윙, 날개 같은 게 사십 퍼센트 더 낮게 소음 방출 진동이 훨씬 낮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마하 영 점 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뭐 테스트가 여러 군데에서 지금 되고 있는데, 그죠? 순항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게 날 수 있고요. 어, 이 배 정도, 지금까지 나온 것들에 비해서 이 배 정도 빨리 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예, 실제로 사람들을 태우고 날아다닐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다르고 공상과학적인 개념을 위해 제톱테라의 유체 추진 시스템, 이게 이제 특, 특별한 거죠. 항공우주 세계에서 합법적으로 기여할 것이 확실하다. 이 회사는 파라포일 추진 시스템에 대한 계약을 체결했고요. 다양한 크기의 유인 및 무인 항공기에 이런 장치를 사용하려는 다른 회사하고 논의 중이고, 오십 개, 이십, 뭐 특허가 오십 개 넘, 넘는다.
특허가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가 진, 오십 개는 받았고 백 개를 더 진행 중이다. <laughs> 야, 이 집이 특허 부자네요. 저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이 회사의 이 유체 추진 시스템을, 그죠? 어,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렇게 잘 나, 앞으로 사람들이 자동차 타고 출퇴근하지 않고요. 이렇게, 어, VTOL, VTOL 타고, 어, 출퇴근합니다. 예. 보이죠? 굉장히 낮게 날아요. 아주, 아주 빠른 속도로, 어, 나르고 있습니다. 주로 일 인승, 이 인승이죠. 출퇴근하는, 출퇴근하는 브이티오엘입니다. 수직 이착륙하는, 어, 비행차죠, 뭐. 예. 음, 지금 테스팅하고 있는 이런 장면이고, 테스팅을 하기 때문에 들판을 날고 있죠. 이제 앞으로 시내도, 어, 날 수 있는 이런 허용이 돼서 이천이십오 년 정도 날아다닌다고 합니다. 예. 예. 그죠? 꽤 높은 공간까지 날 수 있네요. 그죠? 꽤 높이 날았다가, 어, 간단하게. 그러니까, 어, 날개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죠? 일, 이 인승인데 날개가 뭐 상상보다 크진 않다. 그죠? 예. 이렇게 간단히 우리가 타고 날 수 있는, 예, 주로 도로에다가 이제 날, 도로에서 이착륙을 하겠죠. 이런 게 나옵니다. 제톱테라였습니다. 제톱테라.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버튼 부탁해요. 감사합니다.